자, 그러면 이제 육 페이지로 가봅니다. 성경과 교회 역사 속에 등장하는 오류들은 세 종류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일 번, 의지의 결단과 행위를 강조하여 구원받으라고 하는 것과, 자, 결국 행위를 강조해서 구원받으려고 하는 건데, 요것도 원조가 누굽니까? 대표적인 인물로 가인을 들 수가 있죠. 가인이요. 가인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제물의 문제가 아니에요. 자기의 행위를 더 높이 근거해서 제사를 드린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받지 않았어요. 그리스도의 의를 의지해야 드리는 아벨처럼 드려야 되는데 곡물 제사기 때문에 받지 않은 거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구약 성경에 곡물로 드리는 제사가 있어요. 오 대 제사 가운데. 그래서 제물의 종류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요. 그리스도를 의지했는가 아니면 나 자신의 행위를 의지했는가. 그러니 하나님이 받지 않으니까 어떻게 되죠? 내가 드렸는데 왜 안 받느냐 이거죠. 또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이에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여러분 어떤 차이가 있죠? 양 행함이 있었어요. 염소도 행위가 있었어요. 그런데 양은요, 은혜로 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한 것이기 때문에 기억 못함. 여기는요, 자기 의로 한 거기 때문에 기억하고 있어. 요거 차이예요. 자, 그래서 염소는 어, 너희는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왜 안 했습니까? 했는데요. 자기 의로 한 거기 때문에 기억하고 자기 의로, 가인이에요, 가인. 자기의 의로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화냈잖아요. 화낼 일이 아니고 내가 뭘 잘못했지? 하고 회개해야 될 내용인데 자기 의. 네. 대표적으로 여러분 로마서 십 장의 유대인이에요. 유대인. 이들이 율법에 열심히 있으나 자기 의를 의로, 자기 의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옥 가는 겁니다. 지옥. 자, 그러니 여기 행위를 강조하여 구원받으려고 하는 것과, 그거를 우리가 이제 행위 언약이라고 하는데, 이게 교회사 속에 이제 가장 강력하고 오늘날까지 이게 가장 인기 있어요. 언제든지 교회 역사 속에 항상 있었던 그러한 오류예요. 가인, 가인의 후예로서 염소 계열.